안녕하세요. 쿨캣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 2급을 함께 공부하려고 해요. 제가 찾아보니까 소방안전관리자 2급에 대한 정보는 너무 자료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공부하면서 진짜 시험은 말 그대로 한 번만 봐가지고 모두 다 합격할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응급처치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게요. 먼저 응급처치를 왜 하는지 목적을 알아야 공부를 하기 쉬울 것 같아요. 왜 하냐면 일단 생명 구조하려고 우리가 응급처치하는 거죠. 미리 응급처치를 해두면은 2차 합병증이라는 걸 예방할 수 있는데 병이 더 커지는 걸 막아주는 거죠. 골절 환자가 있는데 우리가 응급처치를 잘 해가지고 뼈가 더 부러지지 않게 하면은 2차 합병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응급처치를 왜 하냐 하면은 일단은 긴급한 환자 빨리 구해가지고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응급처치 조금이라도 빨리 해주면 좀 아픈 게 조금 덜어지겠죠. 그리고 2차 합병증 예방. 응급처치를 잘 하면은 상처가 더 커지지 않으니까 치료기간도 당연히 단축되겠고, 또 현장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처치를 잘 하면은 병이 더 안 커지고 또 치료기간도 단축되니까 당연히 비용도 감소하겠죠. 요거는 그냥 당연한 거여서 살짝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응급처치를 하는데도 몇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내 자신의 안전부터 챙겨야죠. 도와주러 갔다가 나까지 위급상황에 빠져버리면 구해줄 사람은 없고 사고만 더 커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형이나 환경 이런 거 고려해가지고 내 몸부터 챙기고 그래야 2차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죠. 그래서 더 사고가 커지지 않게 줄이면서 이렇게 해서 구조하는 게 일단 원칙이고요. 두 번째는 보호자나 아니면 당사자가 의식이 있다면 이렇게 해서 구해주고 이렇게 해서 응급처치를 합니다 하고 양해를 구해야 돼요. 왜냐면 몸 접촉을 하기 때문에 좀 슬픈 얘기지만 성희롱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이러해서 제가 이런 응급처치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말을 하고 양해를 구해줘야 되고요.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해야죠. 나부터도 막 불안해가지고 안절부절 못하고 막 이러면 상황만 꼬이잖아요. 그러니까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응급처치를 하면서 동시에 119 구조대를 부르는 거죠. 그래야 좀 더 전문 요원이 와가지고 상황 수습을 하니까 요거랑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흥분하지 말고 필요한 내용만 전달해달라는 거죠. 사고가 어디서 났고 언제 났고 어떤 사고고 지금 환자가 어떤 상태인지, 부상자가 몇 명이고 다 위험 요소가 뭐 있는지, 성별이 어떻고 이런 정보만 빨리 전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환자를 발견했으면은 내가 아는 확실한 조치는 하는데 불확실한 조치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응급처치 잘못해가지고 환자 불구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만 일단 우선적으로 하라, 이런 얘기고요. 내가 의사가 아니니까 모르는 거는 하지 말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식이 없다면은 일단 기도를 우선 개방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 숨 쉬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숨 진짜 10초만이라도 참으면 진짜 죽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도 우선이 가장 우선적이고, 그래서 기도가 확보됐다면 똑바로 눕혀가지고 상태가 어떤지 보고, 또는 뭐 보호자나 목격자가 있다면 이런 거 객관적인 상황을 보고 환자 정보를 파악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구급차 쓸 때 비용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119를 쓰면은 119 구급차는 뭐 거리나 환자가 몇 명이건 간에 무조건 무료입니다. 하지만 이제 보건복지부 허가로 이용을 하는 중앙응급환자 이송단이나 아니면 사설로 이용하는 단체 또는 병원, 개인병원 앰뷸런스 같은 경우는 거리에 따라서 킬로미터당 이렇게 미터기 정산 요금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구급차를 사용하는 건 좋지만 요 점도 좀 고려를 해라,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급처치를 함에 있어서 기도 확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진짜 기도가 막혀가지고 숨을 못 쉬면은 생명이 정말 위급할 수 있어요. 우리 진짜 숨 10초라도 참기 정말 힘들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막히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물질에 의한 기도 폐쇄는 심정지도 오고 의식상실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물질 때문에 기도가 막혔다면 빨리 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빼는 방법으로 기침하게 하거나 의식이 없어서 기침을 못한다면 하임리히 요법을 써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어요. 하임리히 요법이 뭐냐면 기도가 막혔을 때 상태 보고 기침을 유발하고 못하면 이렇게 복부를 밀어내라, 이게 하임리히 요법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의식이 있어가지고 환자가 말도 하고 한다면은 스스로 기침을 해서 하게 하고, 힘들다 이러면 복부를 끌어당기면서 이렇게 좀 도와주고요. 무의식 환자예요. 그래서 말도 못해요. 그럴 때는 환자 가까이서 무릎을 꿇고서 복부를 밀어 올리면 돼요. 그래서 포인트는 복부를 밀어 올려가지고 이물질을 꺼내는 걸 도와줘라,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토를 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구토를 심하게 할 경우에 이거를 잘못 먹으면은 질식 위험이 있어요. 일종의 구토가 이물질로 보시면 되죠. 그럴 경우에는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똑바로 누워있으면 구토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면은 그래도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게 방지가 되죠. 그래서 구토할 때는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기도 개방을 도와주는 방법이 있어요. 머리를 뒤로 젖히고 턱을 들어 올리면은 기도가 열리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중점으로 봐주세요. 기도를 어떻게 확보하냐 이러면 머리를 뒤로 젖히고 턱을 들어줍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게 고개를 꺾다 보니까 뭐 접은 옷가지 같은 거 목 뒤에 대주면 편안하죠. 근데 여기서 조심할 점이 있어요. 교통사고라든지 추락사고로 인해서 뭐 경추 목뼈가 부러진 것 같다 요러면은 고개를 확 꺾어버리면은 진짜 목이 더 부러지겠죠. 그래서 하면 안 되고 이럴 때는 턱만 살짝 들어줘야 된다. 요 주의사항까지 알려주세요. 그래서 일반인인 경우는 이게 경추가 손상됐는지 어쩐지 판단이 어렵잖아요. 봤을 때 환자 머리나 목에 막 상처가 많고 의식이 없는 경우는 아무래도 목뼈가 부러졌을 확률이 높죠. 그래서 뭔가 떨어졌거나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특히 조심해서 턱만 살짝 들어 올려줘라. 그래서 기도 개방을 해라. 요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지혈이 있어요. 이거는 아무래도 심한 출혈이 났을 때 우리가 멎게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심한 출혈이 왜 위험하냐면 우리 피가 산소를 옮겨주잖아요. 적혈구가 막 산소를 옮겨주는데 그 피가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그러면 산소를 옮겨줄 물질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저산소 출혈성 쇼크로 생명이 위험할 수 있어서 우리가 빨리 지혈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 체액량의 15에서 20%까지 손실이 되면 정말 위험하고 30% 이상 피가 손실이 되면 사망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출혈이 났을 때 어떤 증상이 났는지 요거를 봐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일단은 요 네 가지를 기억하면 뒤에 부분은 이해가 쉬울 거예요. 우리 몸에 따끈따끈한 피가 다 빠져나갔어요. 그러면 당연히 체온이 떨어지겠죠. 근데 피가 모자라는 거예요. 우리 수도꼭지 콸콸콸 틀면 압력이 센데 물이 쫄쫄쫄 나오면 압력이 적잖아요. 지금 피가 다 새가지고 우리 몸에 피가 조금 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혈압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혈액의 압력이란 뜻이니까 피가 다 빠져서 압력은 떨어져요. 대신에 산소를 옮기는 피가 다 빠져버렸으니까 숨을 못 쉬잖아요. 산소가 부족하니까 조금이라도 살려고 호흡은 빨라지는데 되게 약하게 하겠죠. 빨리빨리 피를 돌려야 되는데 피가 모자라요. 피가 모자라니까 심장이 아 살아야 돼 이러면서 조금이라도 빨리빨리 돌려고 심장은 빨리 뛰는데 약하게 빨리 뛰겠죠. 그래서 요거를 기억을 하시고 보면은 당연히 피부가 차고 축축해요. 왜냐면 체온이 떨어졌잖아요. 피가 다 빠져가지고 거의 시체 같은데 피부가 당연히 차고 축축하겠죠. 구토가 발생해요. 산소를 옮기는 피가 다 빠져나가니까 우리 몸이 어질어질한 거죠. 호흡이 안 되니까. 그래서 구토, 어지러움이 생길 수도 있고 지금 생명이 위급하니까 당연히 뭐 반사작용 요런 게 신경 쓸 틈이 없겠죠. 그리고 우리 몸에 물, 피 다 빠져나간 거니까 탈수랑 갈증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혈의 주요 증상을 알고 이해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출혈이 났으면 우리 지혈하는 방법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혈 방법으로 좋은 게 뭐냐면 직접 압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출혈이 여기서 난다 이러면은 여기 소독 거즈를 덮은 다음에 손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맨살로 누르면은 아프고 이게 감염 위험이 있으니까 소독 거즈를 덮고 손으로 요 출혈 부위를 직접 누른다 해서 이게 직접 압박법이에요. 근데 이게 효과가 없다 이러면은 거즈나 압박붕대를 추가로 더 감아준 다음에 여기 압박붕대를 이렇게 감아주면 이게 지혈에 도움이 되겠죠. 출혈을 멎게 하는 방법 중에 좋은 게 뭐냐면 심장보다 상처를 높게 하면은 출혈량이 감소해요. 이렇게 우리 몸이 있는데 심장에서 피를 보내잖아요. 근데 여기 팔에서 피가 나니까 이렇게 높게 들었어요. 그러면 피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혈액량이 줄어가지고 출혈 감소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국소거상법이라고 하는데 별건 아니고 심장보다 어쨌든 팔다리 이런 걸 높여주면은 출혈량이 감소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압법이 있습니다. 지혈점을 압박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다리에 지금 출혈이 나고 있어요. 여기서 출혈이 나면 여기를 묶어주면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출혈 부위보다 조금 윗부분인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면, 여기를 눌러주면 아무래도 지압하는데 지혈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최후의 사용으로 진짜 정말 최후의 비기로 사용하는 게 지혈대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왜 마지막에 하냐면 잘못 사용하면 괴사 생겨서 팔다리 잘라내야 될 수도 있어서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지혈을 효과적으로 하려면 출혈 부위보다 좀 높은 부위를 묶어줘야겠죠. 그리고 얘가 왜 조심해야 되냐면 지혈대 몇 시 몇 분에 착용했다고 요 표식을 줘야 됩니다. 꽉 쪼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쪼매고 있으면 피 안 돌아가지고 피부에 괴사 와요. 그래서 우리 이거 지혈대 몇 시 몇 분에 적용했기 때문에 20분마다 이거 풀어가지고 잠시 혈액순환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표식을 꼭 눈에 띄게 부착을 해줘야 되고요. 이거 묶을 때 아무거나 묶으면 안 돼요. 5cm 정도의 넓은 폭의 띠로 갖다 묶어줘야 아무래도 피부 상처나 괴사 예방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급하다고 뭐 실이나 새끼줄, 고무줄, 철사 요런 거 잘못 묶으면은 얇게 이렇게 콱콱 피부에 스며들어가지고 괴사 생깁니다. 그래서 꼭 5cm의 넓은 띠, 천 요런 걸로 감아줘야 되고요. 아무래도 무릎이나 팔꿈치 같은 관절에 잘못 묶으면 더 압박이 심하고 잘못 눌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괴사 오니까 요런 데는 적용하지 말아라. 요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심한 출혈이 났다. 그럼 빨리 지혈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손으로 직접 눌러주는 직접 압박법이 있고, 다음은 좀 높게 들어줘가지고 피가 위로 못 올라가니까 그래서 출혈량을 감소시키는 방법, 또는 지압법이라고 해가지고 출혈 부위보다 조금 높은 부분을 눌러가지고 지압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번째로는 지혈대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건 진짜 마지막 수단으로 괴사 안 오게 조심해야 되니까 표식 붙여주고 넓은 띠 사용해주고 요런 데 쓰지 말아라, 요렇게만 기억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응급처치로는 상처를 보호하는 방법이 있어요. 상처가 생겼으면 요런 거 깨끗하게 해가지고 응급처치 해라 요런 내용이고, 아무래도 상처가 있다 보니 깨끗하게 소독된 거즈를 사용해라. 더러운 거 쓰면은 이제 감염될 수 있고, 또 한번 사용했던 거즈 재사용하지 마라. 왜냐면 여기 균이 묻은 거즈를 다시 또 닦아요. 그럼 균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재사용하지 말고 깨끗하게 그렇게 관리해라 요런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화상입니다. 화상의 정의가 뭐냐면 우리 몸에서 흡수할 수 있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흡수해가지고 우리 몸이 상처를 입은 게 화상이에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뭐냐 하면은 열에너지, 뭐 증기, 뜨거운 물체, 뭐 액체, 방사선, 전기, 빛이나 여러 화학 물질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화상이 몇 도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요거를 알려면 일단 피부의 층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표피 같은 경우는 피부의 겉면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층에는 뭐가 있냐면 진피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피하 지방이 있고 밑에는 근육이 있죠. 요지는 뭐냐면 피부가 여러 층으로 있다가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1도 표피 화상이라고 해서 여기는 요 겉부분만 탄 거예요. 요 겉부분만 다친 거여가지고 약간 부종하고 통증은 있지만 금방 회복이 됩니다. 2도 같은 경우는 좀 깊어요. 여기 이렇게 진피까지 들어간 경우예요. 그래서 수포랑 발적 요거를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그냥 겉에만 다쳤어요 이러면 1도고요. 수포도 나고 발적도 생겼어요. 그럼 2도입니다. 아무래도 상처가 있으니까 감염을 조심해줘야겠죠. 3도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타버렸어요. 전체가 다 타가지고 근육까지 다 손상이 된 상태입니다. 피부가 다 타가지고 색깔도 회색 검은색이에요. 우리 몸의 체액도 다 날라갔겠죠. 다 타버려가지고 피부가 건조하고 통증조차도 없습니다. 되게 심한 화상이죠. 그래서 1도, 2도, 3도의 특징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겉에만 살짝 탔어요. 1도, 수포 발적이 있어요. 2도, 전체 근육까지 다 타고 회색 검은색이에요. 그러면 3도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화상 응급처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볼게요. 1, 2도 화상 같은 경우는 흐르는 물에 빨리 열기를 식혀줍니다. 열기를 식혀주는 게 중요한데, 그렇다고 너무 찬물에 담가버리면 피부가 놀라고 더 안 좋아요. 그러니까 실온의 온도로 그냥 미지근한 물에 약하게 해가지고 열기를 빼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위에서 아래로 그냥 흐르듯이 이렇게 해주는 게 도움이 되겠죠. 3도 화상 같은 경우는 너무 화상이 심하니까 물에 적신 천으로 열기만 빼주는데 이렇게 좀 도와주면 좋아요.
그리고 상처가 있다면 소독 거즈로 덮어주세요. 그리고 골절이 의심된다 이러면 무리하게 막 묶어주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골절돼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뼈가 더 부러집니다. 그래서 상처가 있으면 그냥 마른 소독 거즈로만 덮어주시고요. 그리고 물집, 수포, 요거 몇 도 화상이었죠? 2도였죠. 2도 화상같이 물집, 수포가 잡혔다면 요거 터트리면 안 됩니다. 화상에서 옷이 늘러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강제로 떼면은 피부 살점까지 다 떨어지니까 그냥 요거 냅두고 가면은 회복되면서 자연히 떨어지니 요거는 강제로 떼지 말아주세요. 아까 2도 화상, 1도 화상, 약간의 부종 요런 게 생길 수 있다고 했죠. 수포나 부종 요런 게 막 생기면 그러면 우리 피부가 막 부어요. 그래서 손가락에 요렇게 반지를 꼈다면은 이 손이 막 이렇게 더 붓잖아요. 그럼 반지가 안 빠지고 그럼 혈액순환 안 되니까 화상이 있다 이러면 장신구 반지 같은 거 미리미리 다 빼주세요. 약품에 의한 화상이라면 빨리 약품을 빨리 씻어내는 게 화상이 더 번지지 않겠죠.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게 화상 부위는 무조건 마른 드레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젖은 천을 덮어주거나 뭔가 비닐로 이렇게 덮어주는 거는 하면 안 돼요. 무조건 마른 드레싱으로 마른 걸로 덮어줘야 되고요. 젖은 걸 하면은 쉽게 마르고 그러다 보면은 물기가 마르면서 우리 몸의 체온을 다 뺏어요. 그래서 저체온증 생길 수 있으니까 화상 부위에는 무조건 마른 드레싱을 해줍니다. 비닐 같은 걸로 덮어도 안 돼요. 공기가 안 통해가지고 더 피부가 썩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마른 걸로만 해주세요. 지금 응급처치에서 빠진 부분이 심폐소생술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서 응급처치를 어떻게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지 마무리하겠습니다.